28장 8절부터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천사의 말을 들은 두 여인의 모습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천사의 말을 들은 두 여인의 모습의 의미. 그러니까 천사의 말을 듣고 난 이후에 여인들의 두 여인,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부터 또 이제 살펴볼 본문의 말씀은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살펴보았던 5절부터 7절의 내용과 계속해서 연결되는 말씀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두 여인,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흰옷 입은 천사로부터 이제 부활의 소식을 듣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가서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라, 이렇게 또 이야기를 듣잖아요. 이렇게 부활의 소식을 전할 사명자로 이제 세움을 받고 이제 드디어 그 자리를 이제 떠납니다. 자, 떠나는데 바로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내용이, 우리가 볼 내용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근데 이들이 떠나고 난 이후에 굉장히 충격적인 하나의 일을 겪습니다. 그 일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이전 천사에 만날 때보다 더 충격적인 일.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잖아요. 본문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직접 만납니다. 부활하신. 그 전까지 부활에 대한 소식을 듣고 또 부활하신 것을 무덤을 통해서 확인을 했어요. 그럼 그것만 해도 충분한데 가는 중에 직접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모습을 직접 경험을 합니다. 정말 놀라운 경험이죠, 그들에게 있어서는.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천사들의 말을 듣고 난 이후에 이제 두 여인의 그 모습들, 행동들, 과연 어떤 모습이고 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가 짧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만 살펴보고 마치려고 합니다. 자, 천사의 말을 들은 이 두 여인의 모습, 과연 어떤 모습이었냐? 첫째입니다. 두 여인이 무서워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두 여인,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서워했대요. 우리 8절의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아멘. 자, 흰옷 입은 천사의 그 부활의 소식을 듣고 이제 부활의 소식을 빨리 제자들에게 전하라. 그래서 그 사명으로 이제 가는데 어떤 마음으로요? 그 여자들이 무서움을 가지고. 자, 여러분 여기서 무서움, 이 두 여자가, 두 여인이 무서움을 갖고 이제 제자들에게 전하러 갑니다. 여러분 이것은 뭘 말해주는 걸까요? 이 두 여인이 무서움을 가졌다라는 것. 이것은요, 바로 하나님께 대한 성도들의 이 경외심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 그 경외함을 갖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막 두렵고 공포스럽고 막 얼굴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막 그런 벌벌벌 떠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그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하나님의 위엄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드러내는 참된 신앙은 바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 신앙이요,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 어떤 마음이 가져요? 하나님에 대한 막 공포스러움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진짜 경외함, 아, 그렇구나. 하나님에 대한 사랑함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이런 자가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 자입니다. 오늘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참된 신앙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본문을 보았지만 오늘 본문에 앞서 5절에 보면은 어떤 말씀이 나오냐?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얘기할 때 그럼 여자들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까? 무서워했다라는 거죠. 무서워 떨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무서움과 아까 우리가 본문에서 살펴본 8절에서 무서움, 그럼 도대체 뭘 말하는 걸까요? 우리는 이 부분을, 그 차이를 좀 한번 오늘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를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여기서 이 여자들이 무서워했다라는 것은 그것은 바로 인간적인 내적인 면에서 나타나는 육적인 두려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앞서 말씀 4절에 보니까 지키던 자, 로마 경비병들이었잖아요. 이 지키던 자들이. 그들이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과 똑같은 마음, 육적으로 인간 내면적인 안에서 나오는 이 두려움과 공포심이 바로 이 두 여인에게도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꿈인지 생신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이게 천사야 귀신이야 하면서 막 너무 공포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누가요? 천사가 다가와 무서워하지 말라. 그 공포스러운 두려운 마음을 거둬라. 안심을 시키지 않습니까? 위로해 주지 않습니까? 자, 근데 8절에 가서 보면 어떻습니까? 8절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여기서는 천사가 위로해주고 안심시켜주는 게 없어요. 그냥 빨리 가서 전하라 라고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의 무서움은 뭐냐라는 거예요. 여기서의 무서움은 하나님께 대한 성도들의 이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말하는 겁니다. 바로 참된 신앙인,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 자들은 이런 경외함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보면 이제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건데요. 그 만나기 전에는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경험한 이후에는 어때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린 이 모습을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우리 구약에 여러분, 우리 모세가 하나님을 만날 때 모습을 거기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거든요. 거룩하신 하나님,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만납니다. 자, 근데 출애굽기에서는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의 모습에 대한 이야기는 언급하지는 않아요. 그 모습은 어디서 얘기하느냐? 바로 히브리서, 이제 바울이죠. 바울이 그것을 언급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구약에서 시내산에서 만난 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이 모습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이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봤습니다. 시작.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아멘. 자, 모세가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거룩하신 하나님, 영광스러운 하나님께서 강림하셔서 본인을 만난 거예요. 만나주신 거예요. 그 만남 앞에 뭐라고요? 두렵고 떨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두렵고 떨린다는 것은 공포스러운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고 했어요. 이것은 그러면 어떤 두려움입니까? 이것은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너무나 연약한 거예요. 내 연약함이 보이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나의 죄악됨이 스스로 이게 발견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두려운 겁니다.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고 이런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악 많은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얼마나 고맙고 감사합니까? 그 은혜가 큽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동시에 생긴 거예요. 두려움과 감사, 그 은혜에 대한 그 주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또 감사의 표현들이 그 마음속에 막 불일 듯 일어나는 거죠. 이것이 바로 경외함입니다. 바로 이 모세는 그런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만났어요. 오늘 본문의 이 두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마음으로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만나고 난 그 경외함 마음으로 지금 제자들에게 가고 있어요.
우리가 이런 마음 갖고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 그 만남 속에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마음을 가진 그런 자들은요, 삶 속에서 함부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경거망동하게 살지 않는다는 이 말씀이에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내가 비록 약하여서 육적인 모습이 내 안에 드러날지라도 순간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라는 생각에 멈춥니다. 내 육적인 행동, 육적인 생각을 멈추고 돌이킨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있기 때문에 멈춰요. 순간. 그리고 돌이킵니다. 아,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뭐 이런 일 저런 일 겪지 않습니까? 관계 속에서. 근데 관계가 늘 편한 건 아니잖아요. 관계 속에서 살다가 나도 모르게 격하게 이 감정이 격해서 막 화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막 내 입에서 막 거친 말이 나오고 험한 말이 나오고 또 비난하고 정죄하고 막 하다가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요, 순간 멈춥니다. 아, 이건 하나님 기뻐하는 거 아니지. 지금 내가 뭐 하고 있어? 아, 이건 아니야. 하면서 마음을 돌이킨다 이 말씀이에요. 왜요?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멈춥니다. 자, 근데 반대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미성숙한 자, 신앙이 미성숙한 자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니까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죠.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기분, 내 감정, 내 뜻, 내 생각대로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때요? 삶이 방자하고 경거망동하고 자기 소견대로 살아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서로의 관계성 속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어요. 힘든 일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뭐 직장 나가서도 직장에서도 그렇고 주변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굉장히 관계성이 불편합니다. 힘들어요. 근데 이것은 무엇보다도 신앙 안에서 우리는 그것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한 미성숙한 자들에 대해서는, 그런 신앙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기 때문에 막 내 기분대로 막 내뱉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떻습니까? 서로 간에 계속 상처를 주고 또 나도 상처를 받는 거예요. 말하는 나도 상처를 받아요. 이러다 보니까 교회가 어렵게 되어진다는 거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믿음의 우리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떤 신앙을 갖고 있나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과 거룩한 두려움을 갖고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런 참된 신앙으로 우리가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한 채 하나님의 경외함도 없이 그냥 하나님에 대한 의식도 없이 그냥 내 기분대로 내 원하는 대로 내가 뜻하는 대로 내 소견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뒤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정말 이 시간 간절히 바라는 것은 뭐냐? 정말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든 큐티를 통해서든 또 기도를 통해서든 이 예배를 통해서든 간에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겁니다. 제대로 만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이죠. 그 말씀 속에 임하시는, 기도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을, 그 은혜를 내가 체험하는 거죠. 우리가 그러한 은혜가 체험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만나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거룩한 두려움을 우리는 갖게 됩니다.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이러한 마음, 저도 그렇고요, 매일매일 그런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 거룩한 두려운 마음이 늘 우리 안에 있어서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겸손하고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로 이러한 참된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갖고 사는 자들을 하나님 오늘도 높여 세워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무쪼록 이런 은혜가 오늘 이렇게 이 자리, 믿음의 자리에 나와서 참된 신앙을 갖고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몸부림치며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 가운데 정말 이제 충만히 나타나서 오늘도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합니다.